그래서 아난존자가 권청을 하지 않았대. 결국은 뭐 이렇게 부처님께서는 사라쌍수 나무 밑에서 열반에 80세 열반에 드셨어요. 뭐 진짜로 부처님께서 암시를 줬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일부 경전에 그렇게 표현한 거 보니까 그렇구나. 그래서 이제 아난존 부처님이 빨리 열반에 드신 건 아난존자의 <laughs> 책임인가? 아난존자 책임일까요? 부처님 열반에 드신다고 이렇게 드실 듯이 말했는데 이제 암시를 줬는데 청하지 않았어. 그렇다고 부처님께서 그 청하지 않았다고 열반에 빨리 드셨나? 아난존자가 청해서 법륜을 굴려달라고 가시지 말고 열반에 드시지 말라고 청했으면 그럼 열반에 안 드시고 조금 더 이렇게 계셨을 텐데. 야, 그럼 이 아난존자가 죄인인가? <laughs> 죄인이 잘못했어요? 잘했어요? 어쨌든 최소한 잘한 건 아니고 잘못했냐? 잘못했어? 아난존자 잘못했나? <laughs> 어렵습니다. 그죠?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된다. 부처님 열반에 드시려 할 느낌이 든다 이러면 열반에 들기도 전에 그런 암시도 주기 전에 부처님께서 세상에 주세는 세상에 머물러 달라는 거거든요. 청컨대 부처님이여 세상에 머물러 주세요. 이 말이거든요. 열반에 드시지 말고 세상에 머물러 주세요. 선지식께서 떠나지 말고 이곳에 계셔 주세요. 저희들에게 법을 굴려주세요. 법문을 해주세요. 미리미리 알아서 하라는 거지, 이제 알아서. 떠나시기 전에. 뭐 우리가 그러지 말고 여기 계세요. 우리에게 법문을 해주세요. 그렇게 한다고 해서 떠날 분이 안 떠날 수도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부처님이 세상에 머물러 주시길 권청하면 그게 내가 법을 구하는 나의 태도이기도 하고 또 공덕을 짓는 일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사실은 대단히 기쁜 날이죠. 오늘은 선거가 <laughs> 이제 해서 오늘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돼서 이제 대통령 청와대에 입성을 하겠네요. 어쨌든 축하합니다. 이제 대단히 축하합니다, 정말. <laughs> 우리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번에는 지난 그 최순실 때도 막 너무 많이 얘기를 해서 이번에는 어지간하면 정치 얘기를 안 하고 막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제가 계속 그 이것저것 공부를 하잖아요. <laughs> 유튜브도 많이 보잖아요. 계속 보면 이제 계속 보게 돼. <laughs> 이제 공부를 하게 돼. 제가 뭐 혼자 있는 사람이잖아요. 뭐 할 게 뭐 있어요. 저 공부밖에 할 게 없거든요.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야, 이렇게 공부를 하면 할수록 이재명 후보는 야, 이 사람은 정말 오해 속에서 살았구나. 뭐 이렇게 몰려 사람 언론하고 검찰에 몰려가지고 이상하게 살았구나. <laughs> 이제 그런 거고, 알면 알수록 아, 윤석열 이쪽 집안은 정말 본부장 비리가 너무 심해서 야, 이거 이렇게 하면 큰일 나는데? <laughs> 라는 그런 생각이 너무 심해서 그 일이 안 되겠다 해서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요. 어쨌든 한쪽은 검찰 세력들, 이제 기득권이죠. 한쪽은 기득권에서 밀고, 한쪽은 이제 이렇게 그 신진 개혁 세력. 그야말로 이제 요 노동자로 태어나서 이렇게 사시 합격해서, 그리고 합격하고 나서 판사한 것도 아니고 검사한 것도 아니고 인권 변호사 해서 약자 편에서 평생을 살아온 사람이잖아요. 그리고 행정가로서 행정을 하기 맡겨놓으니까 너무 행정을 잘했어. 그 사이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죠. 이 사람이 뭐 이 변호사 하면서도 뭐 그 범죄 같은 음주운전 같은 것도 있고, 뭣도 집안 문제도 있고 뭣도 있고 한데, 그 많은 것들을 이 검찰을 하고 반대편에서 요 무시무시한 검찰을 대항해서 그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거 너무나 신기하더라고. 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이거 조국 교수 터는 거 봐요, 검찰들이. 요 이재명 후보는 계속 털렸는데도 성남시장 할 때도 계속 3일에 한 번씩 압수수색을 당했는데도 안 죽고 계속 살아왔잖아. 야, 너무 훌륭하다 <laughs> 진짜. 그래서 이렇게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했는데요. 또 이렇게 뭐 행복회로를 돌리면 뭐 우리가 이제 그 전두환 시절에도 잘 살았고 노태우 시절에도 잘 살았잖아. 그죠? <laughs> 그죠? 전두환 시절이나 박정희 시절이나 노태우 시절이나 전부 다 뭐 그때는 군사 독재고 그랬는데 여기는 뭐 검찰 독재 할 수 있잖아. 아니면 기득권 이렇게 독재를 할 수가 있겠죠. 잘 하겠지 뭐. <laughs> 그래서 여기도 행복회로를 돌려서 이제 대통령이 되실 거니까 이렇게 잘해줬으면 좋겠어요. 정말 대한민국을 다시 더 이렇게 도약을 할 수 있도록, 더 나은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축원을 해주고 기도를 해줘야 되겠죠. 예, 이제 과거에 잘못한 거를 반성해라. 아, 이거는 이제 어려울 것 같고, 이제 <laughs> 그건 어려울 것 같고, 과거에 잘못한 걸 그냥 눈 감아줄 테니까 이제 앞으로 좀 잘했으면 좋겠다. 건희 누나한테도, 아유, 건희 보살님, <laughs> 건희 보살님 굉장히 똑똑하신 것 같아. 많이 똑똑하시니까 가진 끼와 재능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문화를 굉장히 발전시킬 수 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건희 보살님이 좀 앞장서서 대한민국의 문화를 좀 K컬처를 많이 많이 발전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시작하는 거니까 이제 기대를 가지고 해줬으면 좋겠어요. 검찰하고 법원도, 예, 뭐 이제 과거를 어떻게 이제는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으니까 다 덮을 거 아니에요, 이제는. 그러니까 법원도 이제부터는, 검찰도 이제부터는 본분에 맞게 좀 해줬으면 좋지 않겠나. 그냥 행복회로, 행복회로. <laughs> 이제 그렇게 잘 되면 좋겠습니다, 진짜로. 그리고 또 이쪽에 개혁했던 이재명 후보는 감옥 갈 수도 있겠죠. 예. 감옥 가더라도, 예. 또 김경수 지사도 감옥 갔지, 뭐 한명숙 전 총리 뭐 이분도 <laughs> 감옥 같이 갔는데 다시 돌아와서 다음 대통령 후보 또 나오세요. 아직 젊으시거든. 한 번 더 나올 수, 두 번도 더 나올 수 있어. <laughs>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이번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잖아요. 외교적으로도 중요하고 국방으로도 중요하고 또 우리 국내 경제로 또 이 환경이나 ESG 이런 걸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와 있는데, 그래서 나는 이재명 후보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최적화된 후보다라고 생각해서 요 분이 했으면 걱정을 안 하고 두 다리 뻗고 그냥 맡겨놓고, 아, 5년 지나면 우리나라가 세계 5위, 6위 돼 있겠네, 이런 막연한 기대를 했었는데요. 이게 모든 게 이렇게 보면 무조건 다 잘 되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도 정말 삐뚤삐뚤 하면서 왔잖아요. 비틀비틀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어느덧 선진국이 돼 있고 세계에서 아주 중요한 나라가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뜻하는 대로 이재명 후보가 돼서 비약적으로 쫙 발전을 시키고, 사실 이런 기대 때문에 더 했던 것인데 그래 안 될 수도 있었죠. 이재명이 헛한 이제 헛발질해서 오히려 푹 내려갈 수도 <laughs> 있었을 수도 있는 건 아무도 모르죠. 그냥 기대가, 아, 요 분은 잘할 수 있다, 행정을 잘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 때문에 그런 건데, 자, 그렇다면 5년이라는 세월이 요 사람이 5년 동안 더 단련을 시키면 5년 후에 하면 더 잘할 수 있지 않겠어요? 그래서 5년 동안, 지난 10여 년 동안, 30년 동안 혹독한 시련을 겪었지만 5년 더 혹독한 <laughs> 시련을 견디세요. <laughs> 5년, 뭐 이렇게 대한민국을 위해서라면 못하겠습니까? 5년 더 혹독한 시련을 견디다가 다음에도 나오셔서 이번에는 내공이 좀 부족했으니 다음엔 내공을 더 쌓아가지고 나오셨으면 좋겠어요. 김경수 지사도 그때쯤 나와서 같이 경쟁하고 그러면 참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기도 축원을 잘해주자고 우리가. 어차피 대한민국 국민이고 보니까 0.8% 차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쪽은 팬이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재명 쪽으로는 이제 그 찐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기득권하고 또 기존에 이제 이쪽에 경상도 지역이나 충청도 지역의 보수 세력들이 후보는 뭐 마음에 드는 것 같지는 않지만 여기가 싫으니까. 여기 워낙 극명하잖아. 이 사람이 좀 이상하잖아. <laughs> 그래서 잘 모르면 이상한 사람이고 공부하면은 좀 괜찮은 사람이고 그런데 그래서 많은 요 사람에게 환호하는 사람도 국민의 반절 여기에 환호하고 반절 여기에 환호했으니까 우리가 요분들이 굉장히 마음이 아플, 엄청 마음 아플 거 할 거예요. 여기 <laughs> 상처를 많이 받았을 거예요. 그렇지만 요분을 좋아하는 분도 많이 있는 거. 나는 이렇게까지 요분을 좋아하는 분이 많을 줄 몰랐어요. 내가 좀 약간 행복회를 맨날 돌리는 사람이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야, 나는 이거는 60, 여기가 65, 여기는 35 이렇게 나오는 줄 알았어. <laughs> 내가 혼자 기대를. 아, 그게 아니네. 그래서 내가 너무 내 방식대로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여기 이쪽을 선택하신 분도 굉장히 많았으니까 정말 대동세상 만드는 것처럼 요 분도 이제 우리가 축원을 잘해서 뭐 누구를 처벌하고 감옥하고 이런 거 하지 않고 좀 앞으로 대한민국이 발전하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청불주세라는 것은 좋은 스승이 항상 옆에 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윤석열 대통령도 충분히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. 네, 김건희 보살님도 충분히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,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기도를 많이 해드리고 싶습니다. 성불하세요. 네.